제가 어제는 제 그 친구 목사가 그 시집을 냈다고 출판기념회에 한번 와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안 가려고 했어요. 왜냐면 토요일 날 움직이면 제 체력이 좀 딸리니까. 그리고 서울인데도 전철을 찍어보니까 1시간 9분이나 걸려요. 한신대 대학원에서 있었는데 거기가 수유리 끝자락이거든요. 전철을 두 번을 갈아타고 경전철을 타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아무튼 다녀왔습니다. 그 자리 가니까 되게 감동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그 누가회라고 그래서 그 젊은 의사들 모아서 그 지금의 그 있는 그 수유리 쪽에 그 구에 독거 노인분들이나 또는 뭐 돌봐야 되는 가정들의 젊은 의사들이 이렇게 모임을 결성해서 누가회라는 모임을 결성해서 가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는 거죠. 그 일을 무려 20년 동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후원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지인들을 모아서 20주년 이제 기념을 하면서 이제 자기 시집 발간한 걸 이렇게 이제 그 발표를 하는 거죠. 이 땅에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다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좀 다소 좀 쳇바퀴 돌듯이 살아가는 세상이지만 눈을 조금만 들어서 바라보고 찾아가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생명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아주 낮은 곳에 가서 장래가 보장된 그런 의사라는 타이틀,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선언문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사회가 우리를 이렇게 키워줬으니 우리도 우리의 이웃들에게 이것을 베풀어야 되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정신이다. 이런 그 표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 소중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와 동시대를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너무 감동스럽잖아요. 젊은 그 의사들이 인턴, 전문의 막 이런 거 하면서 그 바쁘고 눈코 뜰 새 없다는데 그 시간을 쪼개서 자기들이 모임을 결성해서 20년째 그 성북구에서 가난하고 연약한 소외받은 이웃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는 거죠. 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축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헌사를 써갔는데 시간상 생략한다고 그래서 약간 좀, 아니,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상처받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 모임을 이끄는 제 이제 친구 목사죠. 학교로 보면 좀 선배인데 그분이 이제 시집을 냈더라고요. 이렇게 홀로 평화라는 시를 냈는데 오늘 말씀하고 좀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아주 긴 시를 하나만 읽어드리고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우물. 우물을 팠지만 물이 나오지 않았다. 또다시 우물을 팠지만 바라던 물은 솟아나지 않았다. 그래도 목이 마르니 우물을 또 파야겠다. 끝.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래도 다녀왔는데 뭐 이렇게 관련된 시가 있으면 하나 읽어드려야 되겠다 했는데 전체가 다 연결이 되지만 우물이란 말에 꽂혀서 제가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마음에 반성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 젊은 의사들을 20년 동안 이끌면서 그 의사들을 모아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사람들이 계속 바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젊은 의사들을 이끌고 20년 동안 그 봉사활동을 했다는 그분이 우물이라는 시를 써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습니다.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우물을 계속 팠는데 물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다른 곳에 팠는데 여전히 물이 나오지 않는다. 근데 또 우물을 파야 되는 건 왜냐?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우물을 파야 된다는 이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감명을 줘서 여러분에게도 한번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제 작은 소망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듣던 그 말씀으로 내가 받는 것이 아니고, 제가 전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의 말씀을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된 마음으로 예수의 말씀을 전하고 듣는 것, 이게 너무나 소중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고 싶다는 거죠. 특별히 나는 예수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새롭게 전하고 싶다는 거죠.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그런 마음으로 매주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그게 필요할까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갑니다. 나의 아이들이 성장을 합니다. 내 인생의 자리는 늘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환경도 엄청나게 많이 변화되고 관계들도 변화되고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도 너무나 빠르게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그렇게 빠르게 그렇게 변화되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변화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냥 그대로 10년 전에 듣던 말씀으로, 20년 전에 듣던 말씀으로, 30년 전에 듣던 말씀으로 그렇게 내가 받아들이고 느낀다고 하면 여러분, 그 안에 과연 이 시대를 이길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줄 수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에너지가, 그 믿음이, 그 신앙이 우리에게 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변화된 나의 환경과 나의 몸과 나의 그 상황 속에서 새롭게 받아들여서 나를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변화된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하는 그 마음, 그것을 제가 바라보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준비하고 그런다는 거죠. 이 안다는 것과 그 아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여러분 살아본 분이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갭이 있는 거죠.
때로는 내가 안다고 하는 그 얄팍한 지식이, 그 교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점점 나를 더 멀리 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나를 점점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제 삶으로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어떤 그런 위기감을 신앙의 삶을 살다가 느낄 때도 있습니다. 제가 불경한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저의 경험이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맞닥뜨려야 되고 우리가 지금 부딪혀야 되는 신앙의 이 삶의 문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악한 현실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했을 때 우리는 얼마나 끊임없는 무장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자기를 돌아봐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지 현실 속에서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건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 생명의 말씀이 그 말씀에 다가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막고 있는 우리의 현실 앞에서 한 번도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성도들도 우리 주변에는 많다는 거죠. 우리 송장로님을 뵈면 자꾸 설교를 좀 짧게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오늘 공동회의도 있고 그래서 짧게 해야 되겠네. 아, 그것 때문에 장로님께서 자꾸 그러시는 거군요. 느낌이 딱 왔습니다, 장로님, 저한테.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은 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주 따뜻한 성경 말씀을 한 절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내 마음을 내 백성에게 전해다오 하시면서 주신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의심하지 말고, 이 말씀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지도 말고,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판에 확 새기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라고 아론에게 그 광야의 길을 가는 당신의 그 고난받는 그 죄중에 빠져서 허덕이는 그 백성들에게 내 마음을 전해다오 해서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이게 거짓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서 지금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지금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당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최종적이고 완결판으로, 완결판이라니까 좀 은혜가 덜하네요. 최종적이고 완결적인 사역으로 여러분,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현실을 극복하지 못하고 현실 속에서 우리의 삶이 쪼그라들고 째째해지고 이걸 경험한다는 건 너무나 큰 모순이고 아픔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아직 온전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가지 못했구나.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내가 아직 온전하게 느끼지 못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내가 아직 제대로 알지 못하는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굉장히 흔하게 듣는, 자주 듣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주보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는 그 말씀을 포함하고 있는 본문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저는 전반부만 오늘 할 건데요. 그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마을의 그 여자의 시점으로, 여자의 그 관점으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고달픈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수가라는 마을에 사는데 아무도 물을 뜨러 오지 않는 시간을 맞춰서 마을의 공동우물에 물을 뜨러 와야만 되는 그런 아주 기막힌 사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자입니다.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사는 남편은 정식 남편이 아니고 그냥 같이 사는 그런 남자와 살아가는 여자입니다. 이 여자는 여자로서 자기가 해야 되는 일, 유대 사회에서 물을 기르러 가는 그 일을 굉장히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여자인 것 같습니다. 그가 물을 기르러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가는데 우물에 가까이 가니까 웬 남자가 거기에 앉아 있습니다. 지쳐 보이고 허기져 보이는 모습으로 거기에 앉아 있는 거죠, 남자가. 여자가 가서 물을 뜹니다. 그런데 행색을 보아하니 그의 의복에 달린 유대인을 상징하는 그 옷깃에 달린 술을 보니 이 남자는 분명히 유대인인데 자기들과는, 자기의 민족과는, 사마리아인과는 상종하지 않는 그 유대인 남자가, 멀쩡하게 생긴 남자가 자기에게 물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여자가 말합니다. 아니, 보아하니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죠. 이중의 의미가 담겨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여자가 놀랬습니다. 당황합니다. 자기는 사마리아 여자고 자기의 형편은 아무도 물을 뜨러 오지 않는 그 시간에 물을 뜨러 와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을 걸어오고 물을 달라 합니다. 결론적이지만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하실 수 있는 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동시대 유대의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일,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본문을 우리가 읽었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길을 지금 유대 지방에서 갈릴리로 넘어가시는데 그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는데 배고프고 지친 모습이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의 말을 들었을 때 제가 이것과 관련된, 제가 이 성서 영화는 되게 자주 즐겨보거든요. 이 영화를 보면 여자가 물을 안 주지 않습니다. 물을 건네요, 예수님께. 그러면서 이 대사를 하는 장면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은 보아하니 유대인인데 어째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러면서 물을 주죠. 예수님이 그 물을 마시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니까 상종하지 않는 그 여자에게 요청하셨던 그 물을 받아드시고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은사와 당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당신은 나에게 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생수를 당신에게 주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자가 또 묻습니다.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당신이 어떻게 그 생수를 구해서 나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면서 야곱을 말합니다. 야곱이 이 물을, 우리의 조상 야곱이 이 물을 줬고 그의 모든 식솔들과 가축들도 이 물을 마셨고 우리도 이 물을 마시는데 당신이 이 물이 아닌 생수를 나에게 주겠다고 하는데 그럼 당신이 이 물보다 나은 이 물을 우리에게 준 야곱보다 당신이 더 위대하고 당신이 더 훌륭한 사람이란 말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죠. 예수께서 말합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자가 말합니다. 주여, 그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 않고 이곳에 물을 뜨러 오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죠. 마쳐야 되겠습니다. 3분의 1을 했는데 마쳐야 되네요.
여러분, 이 여자는 제가 다음 주에 다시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그런 여자는 아닙니다. 왜냐? 그가 예수가 선지자인 걸 알아채면서 말합니다. 예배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마리아인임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그에게 내가 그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우리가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이 예수께서 그 여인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생수가 영원히 마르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충족시켜주는 그 샘이 여러분 속에 있습니까? 우리의 현실을, 우리의 신앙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이 생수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냐 이 말입니다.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이 결론에 가서 말씀드려야 되는 건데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 얘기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과 7장과 8장에 쭉 가면 이 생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생수가 뭐냐? 이 정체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고 내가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생수를 소유한 사람인 거죠. 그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꺼내어서 목마르지 않게 나의 목을 축이고 나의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로, 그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그 감화로 끊임없이 내가 그 생수를 마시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좀 뒤죽박죽이 됐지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 제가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지. 여기 나와서 앉아있는 여러분의 그 삶과 인생에 얼마나 개입하기를 원하시고 얼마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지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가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고 이 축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걱정이고 무엇이 근심입니까? 우리가 기도로 이겨나가고 우리를 끊임없이 감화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도록 인도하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의 삶을 달려가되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내 인생이 곤고하다고 느낄 때일수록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수, 마르지 않는 이 생수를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연약한 여인을 만나서 주님 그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의 마음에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영원히 마르지 아니하는 영생을, 샘물을 그에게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하나님, 그 여인의 그 축복이 우리의 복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아둔하고 어리석어서 아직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영혼이 있다면 느끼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주님이 그 마르지 않은 샘물과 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그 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굳게 믿고 우리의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